할 게임이 없다는 말이 하루이틀 나오는 말은 아니지만 유독 FPS 게임 마니아 사이에서는 더 자주 들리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요즘 할만한 FPS 게임이 없는 건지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할 FPS 게임이 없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라이브 서비스 게임이 대세가 되면서 이미 FPS 게임은 다 찍먹해봤다. 둘째, triple A급 신작 FPS 게임들의 성적이 최근에 대체로 좋지 않았다. 셋째, 독창성을 가진 인디 FPS 게임은 콘텐츠가 부족해 오래 즐기기 어렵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유부터 한번 까보죠. 2025년 현재 스팀에서 가장 동시 접속자가 많은 FPS 게임 10개를 찾아보면 카스2, 배그, 에이펙스 레전드, 델타포스, 러스트, 콜옵, 시즈, 데이즈, 팀포2, 오버워치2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팀 통계에는 없지만 트위치 스트리밍 통계에서 살펴보면 발로란트, 타르코프 정도가 인기 FPS 게임으로 꼽을 수 있겠죠. 여기에 국내에서는 서든어택이 이름을 올릴 수 있겠네요. 이 명단을 보면 FPS 게임 마니아 입장에서는 불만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다 해봤다는 거죠. 혹은 그 게임에 관심이 없거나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13개의 게임 중 최근 1년 사이에 출시된 이른바 신작은 2024년 12월에 오픈 베타를 시작한 델타포스 하나뿐입니다. 그나마 콜옵이 작년 10월에 나온 블랙옵스6의 후광을 받고 있기는 한데 이게 블옵6 멀티, 그러니까 co-op뿐만 아니라 콜옵의 배틀로얄 모드인 워존에도 게이머가 상당수 몰려있기 때문에 지금 콜옵 유저를 순수 블랙옵스6 코어 유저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계속 살펴보면 서든어택은 2006년 출시, 팀포2는 2007년, 시즈는 2015년, 에이펙스 레전드는 2019년으로 콜옵과 델타포스를 제외하면 가장 최신작은 2022년에 나온 오버워치2와 2023년에 나온 카스2 정도를 볼 수 있겠네요. 물론 이 두 게임을 순수한 신작으로 볼 수 있냐에는 이견이 있지만요. 결국 지금 인기 FPS 게임들은 길게 보면 20년 가까이 서비스를 한 장수 게임이 많다는 뜻이죠. 물론 요즘은 라이브 서비스가 대세가 되면서 꾸준히 게임의 콘텐츠를 추가해주며 게임의 수명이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그 게임이 정말 재밌어도 같은 게임을 5년, 10년을 즐기면 아무래도 다소 진부하다는 느낌을 받기 쉽겠죠. 또 서비스가 장기화된다는 건 게임 엔진이 점차 낡아간다는 뜻이죠. 일부러 사양을 낮게 출시한 발로란트 정도를 제외하면 분명 처음 게임을 할 때는 그럴저럭 괜찮은 그래픽이었는데 이제 게임이 낡았다는 사실을 매번 실행할 때마다 깨닫게 됩니다. 자, 그럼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네, 새로운 FPS 게임 출시를 기다리는 거죠. 그런데 콜옵, 배틀필드, FPS를 잘 모르는 게이머라도 이 타이틀은 대부분 들어봤을 겁니다. 블록버스터급 예산이 들어가는 이런 게임을 업계에서는 triple A 게임이라 부르는데요. triple A 게임은 인기에 걸맞는 거대한 팬덤을 가지고 있어 출시 때마다 큰 화제가 되곤 합니다. 그런데 요즘 이 triple A급 FPS 게임들의 평가가 이상합니다. 못해도 평작은 해줬던 시리즈가 명성에 걸맞지 않은 망작으로 나오는 덕분에 분명 작년에 신작이 나왔음에도 신작을 유기하고 출시된 지 한참 된 구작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거든요. 이러니 신작이 나와도 할 게 없다는 말이 나올 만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배틀필드 시리즈죠. 배틀필드 시리즈는 2016년 배틀필드 1으로 시리즈의 정점을 찍었지만 2년 후 발매된 배틀필드 5가 PC 논란과 완성도 문제를 함께 터뜨리며 게이머들의 호평을 받았죠. 결국 배틀필드 5 이후 차기작인 배틀필드 2042에 시리즈의 운명이 걸렸었는데 2021년 나온 배틀필드 2042는 역대 모든 배틀필드 시리즈 중 가장 낮은 완성도를 자랑하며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덕분에 게이머들은 최신작 배틀필드 2042가 아니라 구작인 배틀필드 5와 배틀필드 1에 주로 상주하며 신작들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배틀필드뿐만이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FPS 프랜차이즈 게임 중 하나인 콜옵도 웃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건재하지만 콜옵은 2022년 모던워페어2 리부트부터 게이머들의 평가가 조금씩 엇갈리기 시작하더니 2023년 모던워페어 3는 역대 최악의 콜옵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게이머들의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나마 최근작인 블랙옵스6가 평작 이상의 평가를 받긴 했지만 이제 콜옵도 못해도 평타를 친다는 공식은 완전히 깨졌죠. 이렇게 수십 년간 명성을 쌓아온 FPS 프랜차이즈 게임들마저 침몰하고 있으니 게이머들은 정말 할 게임이 더 적어질 수밖에 없죠. 자, 지금 잘나가는 라이브 서비스 게임은 너무 오래 해서 질린다, 혹은 내 취향이 아니다. 그렇다고 triple A급 게임을 사자니 요즘은 triple A급 게임도 영 별로더라. 그러면 남은 선택지는 인디게임이 남았는데 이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이런 인디게임들이 최근에는 죄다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다 보니까 막상 게임을 사도 당장 할 콘텐츠가 부족합니다. 기껏 샀더니 겨우 몇 시간 만에 콘텐츠가 다 떨어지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또 지난화에서 얼리 액세스 게임을 얘기했듯이 이런 게임들이 정말 게이머와 약속했던 콘텐츠를 지키며 시간 계획에 맞춰 정식 출시를 해주는지도 의문입니다. 그리고 애초에 FPS 게임 마니아들이 원하는 새로운 게임은 장시간 오래 파고들면서 즐길 게임인데요. 1인 혹은 기껏해야 수십 명 규모의 작은 인디 개발사가 게이머가 만족할 만한 수준의 개발 속도를 내는 일은 매우 어려운 일이죠. 그나마 레디오어낫 등 일부 인디게임이 충분한 플레이 시간과 괜찮은 작품성을 보여주며 FPS 게임 시장에 큰 관심을 받기도 했지만 이런 게임은 정말 정말 극소수죠. 자, 결론입니다. 지금 FPS 마니아들이 느끼는 진짜 할 게임이 없다는 말, 그냥 괜한 푸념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해볼 건 다 해봤고 triple A 신작은 기대를 배신하고 인디게임은 콘텐츠가 부족하니 정말 이제 딱히 손이 가는 게임이 없는 거죠. 하지만 희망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먼저 지난 5월 15일에 발매된 둠 다크에이지가 좋은 평가를 받으며 분위기를 띄웠고 6월엔 컨트롤 외전인 FBC 파이어브레이크, 9월에는 보더랜드4와 번지의 신작 마라톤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 아직 발매일이 확정되진 않았지만 현재 개발 중인 배틀필드 신작도 지켜볼 만하죠. 과연 이 신작들이 그동안 쌓여온 FPS 게임 마니아들의 갈증을 시원하게 해소시켜줄지 아니면 또 한 번 실망만 남을지 솔직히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FPS 게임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기대하고 있는 신작이 있으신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과 기대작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스터키 게임 톡톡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